영주시는 작년에 이어 올해도 행정안전부 재해위험지역 정비사업 공모에 선정됐다고 십육 일 밝혔습니다. 선정된 사업은 영주지구 풍수해생활권 종합정비사업과 상망이 자연재해 위험개선지구 정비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육백육십오억 원 규모인데요. 영주지구의 경우 사업비 사백구십육억 원을 투입해 영주동 휴천동 구시가지 일원의 호우시 구시가지 우수를 서천으로 신속히 배제하는 시설인 배수암거 이 점 일 킬로미터를 신설하고 우수관로 사 점 오 킬로미터와 사면 이 점 사 킬로미터를 정비할 예정입니다. 상망이 지구에는 사업비 백육십구억 원으로 상망동 단운마을 일원 오 점 칠 킬로미터 소하천을 정비합니다. 이를 통해 최근 들어 빈번해진 극한호우로부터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지난 이천이십삼 년 수해로 종합적인 정비가 필요했던 구도심 지역을 체계적으로 정비할 계획입니다. 유정근 영주시장 권한대행은 시민들께서 재작년 수해로 너무 큰 어려움을 겪으셨다며 앞으로 다가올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영주시 자연재해저감 종합계획에 따른 정비사업을 단계적으로 추진하겠다고 전했습니다.